안녕하세요, GT YUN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판단하는 어, 불법 유턴 차량을 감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어떠한 과학적 근거나 데이터에 의존한 게 아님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보통의 불법 유턴 차량들은 어, 지금 이렇게 유턴을 할 수 있는 구간에서 발생을 합니다. 뭐 얼토당토 않게 불법 유턴이 일어나는 경우가 가끔씩은 있지만 대부분의 불법 유턴은 원래 유턴을 할 수 있는 자리에서 신호를 지키지 않고 신호 위반을 하는 불법 유턴들이 어, 대부분이에요. 일단은 불법 유턴 사고를 어, 당하지 않으려면 무조건 교차로에서는 어, 서행을 하시고 항상 언제든지 불법 유턴 차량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운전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제 경험상 불법 유턴은 낮보다는 어, 밤에 더 많이 일어납니다. 제가 특별히 조심하는 유형이 어떤 유형이냐면요, 자기가 움직이려는 방향으로 어, 정확하게 정차를 하지 않고 약간 삐딱하게 정차를 한 차량이나, 또는 정차는 똑바로 했는데 핸들을 미리 꺾어 갖고 바퀴가 이렇게 돌아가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제가 더 특히 조심을 하는 것 같고요. 거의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는 유형이 어떤 유형이냐면, 정차를 한 상태에서 차량이 그냥 정차하지 않고 이렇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면서 꿈틀꿈틀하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량이 저기 앞에 정차를 해가지고 서 있으면 저는 바깥쪽 차선으로 나가서 혹시나 모를 일에 대비를 하곤 합니다. 근데 바이크를 오래 타시다 보면 그냥, 그냥 감이 와요. 어, 저 차 조금 이상한데? 뭐 이런 느낌들. 그래서 사실은 어떤 징후만으로 저 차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 같다라는 거를 잡아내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조금이나마 어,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차량을 잘 관찰을 해서 미리 대비를 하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정차를 똑바로 하고, 어, 깜빡이까지 정확하게 넣고 있는 차량들, 그런 경우는 뭐 신호를 잘 지킨다고 보셔도 무방할 거예요. 근데 일단은 모든 차량들을 사실상은 의심을 하고 조심을 하는 게 상책인 것 같아요. 어, 괜찮겠지? 어, 저 차는 괜찮을 거야. 그런 마인드는 음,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귀엽다. <laughs> 여러분, 저 차 뭐예요? <laughs> 어, 정말 귀여운데? 아, 특히 밤에 어, 차량의 흐름이 많지 않을 때 혼자서 이렇게 바이크를 타고 가시다 보면 불법 유턴 차량을 만날 확률이 더 높습니다. 유턴을 하려는 차량들도 반대편의 흐름이란 걸 보고 움직이기 때문에 차가 많이 안 올 때, 그 다음에 멀리서 이렇게 바이크 램프가 하나잖아요. 램프가 하나고 거리가 멀다라고 생각을 하면 저 바이크가 얼마나 빨리 다가올 거라는 걸 생각을 판단을 잘 못하고 그냥 돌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여러 차들하고 같이 가는 게 아니라 나 혼자 가고 있다. 근데 교차로다. 저기 유턴 차량 하나 대기하고 있다. 그럼 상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제 영상에서 어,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불법 유턴 차량만큼 겁나는 것도 없거든요. 불법 유턴하는 차량을 바이크가 받았을 때 차량은 일단은 왼쪽으로 이렇게 회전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바이크는 조수석 쪽을 때려박기 때문에 사륜차 운전자는 다칠 일이 없어요. 근데 바이크는 사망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돌아가는 차량의 조수석을 바이크로 받았다. 그러면은 라이더는 차량 지붕을 이렇게 턱으로 가격을 당하게 되는 거라서 그런 경우 보통은 경추골절로 그 자리에서 사망을 합니다. 상당히 무서운 사고예요, 불법 유턴 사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